이 정화조 시설은 전사인격을 인공지능으로 전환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탈다림 포로가 문제를 일으킨 후 가동이 중단되었죠. 그의 인공지능이 다수의 시스템을 감염시켰는데 이를 복구하려면 그대 도움이 필요합니다.
아마 간헐천이 있어야 할걸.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예, 대장님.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예, 알았다. 네. 아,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 테란이 가까운 곳에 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드디어 올 것이 왔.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광물이 모자라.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첫 번째 위치를 확보했습니다. 아쉽게도 탈다림은 상당히 꼼꼼했군요. 다른 보안 단말을 찾아가야 모두 정화할 수 있겠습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방울배 시간 낭.
탈다림은 홀로그램 경비병을 변형하여 자기가 생전에 싸워본 전사의 형태로 바꿔놓았습니다.
적이 우리 기지를 위협하고 있다. 우리 힘을 보여줘라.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다시 내 전사들과 함께할 준비가 되었다.
경고, 곧 다음 위치로 이동을 시작합니다.
좋아. 난 내보는 일에 소질이 있는 것 같아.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거기엔 건설 못해.
이동합니다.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마음대로 하세요.
거기엔 건설 못해. 거기엔 건설 못해. 거기엔 건설 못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반드시 한다.
네. 라자.
기존 보안 프로토콜을 복원합니다. 잠시만 기다리세요.
음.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열받게 하지 마라. 바보는
탈다림이 계속해서 절 파괴하려 합니다. 막아주시겠습니까?
한다면 한다. 시간 낭비하지 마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안 좋은 일인가요? 아, 예. 후방 지원 대기 중. 예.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알겠습니다.
시스템의 오십 퍼센트에 대한 통제력을 되찾았습니다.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이건 수송선에 불과합니다. 공격을 막아줄 보호막이 없습니다.
주면서
안 좋은 일인가요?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이 시설의 진압탑은 원래 우릴 보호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하지만 지금은 이 설비를 차단하지 않으면 제 작업이 중단될 겁니다.
오지랖 넓
동맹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한다면 한다.
그렇게 하죠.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탈다림이 변형했던 부분 중 사분의 삼을 덮었었습니다. 조금만 버티십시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간 낭비하지 마라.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예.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데이터 확보. 이 보안 단말에서 오염을 제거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열받게 하지 마라. 사나이라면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다면 한다. 난 나쁜 남자야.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알아. 안 좋은 일인가요?
그래서 내가
수송선이 거의 준비되었습니다. 곧 세 번째 단말로 이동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역시 우린 통하는군.
동맹이 전투 중이야.
수송선 이동 중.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지금도 적이 우리 기지에 다가오고 있다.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흥미롭군요. 데이터 핵 중 하나에는 아직 탈다림이 침투하지 못했습니다. 이들 인격을 복구해 주신다면 정화자를 대표하여 감사드리겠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와주시겠습니까?
일어나기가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적이 우리 데이터 핵을 공격합니다.
발목 나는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공격받고 끝. 캐리할 준비를 해.
난 나.
정말 다행이군요. 또 하나의 인격을 구했습니다. 보안 단말에 접근하여 데이터를 초기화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동맹이 전투 중이야.
광물이 부족합니다.
적대 세력이 제 위치에 배치되었습니다. 이 정화자는 이제 무사할 겁니다.
어, 안 돼.
좋습니다. 이 데이터 핵에서 정화자 인격을 구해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어, 안 돼.
가서 도와줘.
간헐천 있어야 돼.
열받게 하지 마라. 반드시 한다.
예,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복구 작업이 절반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한다면 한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전투 중이야.
무슨 일이죠? 후방 지원 대기 중. 네. 예, 알아. 에이, 깜짝이야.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한다면 한다.
믿기 힘드시겠지만 작업이 거의 끝났습니다.
알아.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오지랖 넓기는 반드시 한다.
업그레이드 끝.
건설로봇 준비 완료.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바보는 약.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시스템 무결성 검증 완료. 이곳은 다시 온라인 상태가 되었습니다.
난 나쁜 남자야. 반드시 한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 기지가 위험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바보는 약도 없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반드시 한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이제 여기선 할 일이 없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조만간 다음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한순간도 방심하지 말고 이끌어라.
한다면 한다.
이제 다음 단말을 향해 이동합니다.
의료선들이 착륙할 정거장을 건설하는 게 좋겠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업그레이드 완료.
포기하지 않는다.
좋았어.
역시 우리 통하는군.
바보는 약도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사신이 마중을 나왔군. 적이 우리 기지 냄새를 맡았다. 후회하게 만들어주자고.
후방 지원 대기 중.
거긴 건설 못해. 우리 유닛이
라이브라지.
보안 시스템 재구축을 개시합니다. 시간이 다소 소요됩니다.
님인가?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시간 낭비하지 마라.
도움이 필요합니다. 시스템의 방어 기능이 절 공격하고 있습니다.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언제든지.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알겠습니다.
난 나쁜 남자야. 반드시 한다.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동맹이 전투 중이야.
사나이라면
시스템을 절반가량 탈취했습니다. 네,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바보는 약도 없지. 간다니까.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저기 있어.
오염된 시스템이 이십오 퍼센트만 남았습니다.
네.
업그레이드 끝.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중이야.
갑니다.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난 나쁜 남자야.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시간 낭비하지 마라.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힘든 일이었지만 이곳의 모든 것을 초기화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시간 낭비하지 마라. 알았다고.
최종 단말로의 이동 경로를 확인합니다. 곧 출발합니다.
내 칼날이 다시 한번 준비되었다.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전진합니다. 제 동족 정화자가 이 데이터 핵에 저장되어 있습니다. 가능하면 회수해 주십시오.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바보는
데이터 핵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바보는 약도
동맹이 전투 중이야.
가라.
제 동족을 또 한 명 구해주셨군요.
한다면 한다.
손상된 보안 데이터를 분석합니다. 기다려주십시오.
있어. 가서 도와줘.
한다면 한다.
이 인격은 이제 사라지지 않을 겁니다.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달달임이 계속해서 절 파괴하려 합니다. 막아주시겠습니까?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다행히도 이 데이터 핵의 모든 인격을 보존했습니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이건 수송선에 불과합니다. 공격을 막아줄 보호막이 없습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동맹이 전투 중이야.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확장 타이밍일지 몰라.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시스템을 절반가량 탈취했습니다. 네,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동맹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도와줘. 캐리할 준비를 해.
저만 믿으시죠.
다수의 지점에서 진압탑이 가동되고 있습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오염된 시스템이 이십오 퍼센트만 남았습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열받게 하지 마라.
하고 말. 알아들었습니다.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동맹 기지가 위험해.
안 될 것 없죠.
이거면 충분.
우린 담대하게 운명을 맞이했다.